안녕하세요. 땅 파는 누나 정승민입니다. 오늘은 신경주 역세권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경부선 KTX를 계획하던 1990년에 영천시, 포항시, 경주시, 울산시 등이 정차역으로 거론이 되다가 한국을 대표하는 역사문화도시인 경주로 KTX 동대구, 경주, 부산 구간을 확정을 하고 후에 오송역, 김천구미역, 울산역 등이 추가가 됐어요. 신경주역은 2007년 8월에 착공을 해서 2010년 11월에 운행을 시작을 했어요. 지하 1층, 지상 2층의 선화역사로 만들어졌고 2019년 기준으로 일평균 2,000명이 이용을 하는 역으로 기존의 도시와 관광지 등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개발의 속도는 조금 늦었지만 경주시 기본 계획에 나온 대로 서부권의 신경주역을 중심으로 신도시를 만드는 역세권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신경주 역세권 개발 사업은 약 11만 평의 양성자 가속기 연구단지의 배후단지로 조성이 되고 부산, 울산, 신경주, 포항을 잇는 동해 남부선과 중앙선까지 트리플 역세권이 돼요. 53만 3,630제곱미터로 약 16만 평에 2,500억의 사업비를 들여서 단독주택용지, 공동주택용지, 준주거용지, 상업용지, 근린생활용지, 공원부지, 공공청사, 학교 부지 등을 개발하는 사업으로 2022년까지 택지 조성이 완료가 되면 6,300세대, 16,000명이 상주하는 도시로 만들어져요. 경주시, LH 한국토지주택공사, 경상북도 개발공사, 태영건설, KDB 산업은행이 신경주 역세권 공영 개발을 설립을 해서 사업을 진행 중에 있어요. 기존의 도시 쪽을 향해서 역의 위쪽으로 역세권 개발을 진행을 하고 주변에 인프라가 많지 않고 관광지 등이 멀리 떨어져 있고 양성자 가속기 연구단지의 배후단지의 역할을 위해서 주거지의 비율이 높고 상업지는 6% 정도로 작게 들어가 있어요. 고속철이 정차하는 여러 개의 노선이 만나는 역은 신경주역처럼 주변에 인프라가 크게 없어도 역을 중심으로 새로운 신도시를 만들기 위해 주변으로 산업단지 등을 조성을 해서 직주 근접의 도시를 만들어요. 이렇게 역세권 도시가 만들어지는 곳에 역세권 개발 구역이 지정되기 전에 논일 때 투자를 하는 게 리스크가 없는 안전한 투자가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